이천십팔 년 성공적으로 입주 완료한 최초의 외국인 단지 송도 아메리칸타운 이천십구 년 제이 단계 분양을 시작합니다. 일 호선 캠퍼스타운역 등 서울과 인천공항이 근접한 교통, 연세대 캠퍼스, 한국 뉴욕주립대 등 국제 교육환경, 해돋이 공원, 미추홀 공원 등 쾌적한 주거환경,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, 대형마트 등 편리한 생활환경.
송도 아메리칸타운은 재미동포들의 정서적 문화적인 불편함을 해소하고 편안한 생활을 누릴 수 있도록 초점이 맞춰져 개발되었습니다. 송도 아메리칸타운의 이 단계 사업은 일 단계 사업 규모보다 큰 규모의 공동주택 사백구십팔 세대, 오피스텔 육백칠십사 호실, 또 상업시설을 포함한 칠십 층과 사십칠 층 두 개 동이 추진됩니다.
송도 아메리칸타운 이 단계 사업의 장점은 인천경제청이 송도 바이어 클러스터 조성을 목표로 하는 만큼 주변의 풍부한 일자리와 송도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, 송도 트리플 스트리트 등 대규모 상업시설을 통한 유동인구를 배후에 두고 있다는 것입니다.
대한민국 최고의 글로벌 시티 송도의 랜드마크, 송도 아메리칸타운. 여러분의 새 인생의 꿈이 실현되는 곳입니다.
자세한 사항은 Jason Noh 팀에 문의하시기 바랍니다.